야성 시의 노래 이 회. 일. 그녀 떠난 자리 일. 아, 슬픔이여, 그녀 마디 어디에 이 슬픈 노정의 흔적을 남겼노. 저 흰 구름도 아름다운 풍물을 흔들고 있는데 네 떠난 자리 어찌 이렇게 욱신거릴까. 긴 기다림 방울방울 내 깃전 적신 눈물이 가득한 이날에. 이. 그녀 떠난 자리 이. 떠남은 또 다른 생성의 숙명이려니 저 하늘 어딘가에 들려오는 아스라한 봄 마중소리, 너를 놓고 또 한 해가 밑그림처럼 흘러가노라니 나의 숙명처럼. 삼. 회상. 짙게 화장한 중후한 여인의 얼굴처럼 태양은 마지막 그리움을 태우듯 장밋빛 이불에 누워 시샘하네. 사. 새소리. 햇살은 빗자루 바람을 움켜쥐고 낙엽 쓸고 흔들거리는 가냘픈 가지엔 맑은 새소리 열매인 양 주렁주렁 달렸네. 오. 청하. 햇살은 흥얼거리면 바람과 손꼽장나 가냘픈 계곡물은 가지에 누에 나비 푸른 촉수를 주렁주렁 달았네. 대단히 감사합니다.